하나, 둘, 넷, 다섯. One, two, one. 그렇지. Beautiful.
와!
Good shot.
와!
Good shot.
안녕하세요. 안녕. 요즘 골프 라이프는 좀 어떠세요? 아무래도 가을 골프가 다가오고 있다 보니까 많이들 준비하고 계실 것 같은데 저도 어제 레슨을 좀 받고 왔어요. 각 분야에 보면 일타 강사분들이 계시잖아요. 골프 쪽에서도 일타 강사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 중에서도 저는 동글이골프 이동규 프로님께 레슨을 받고 왔어요. 지난번에 제가 그 이동규 프로님 레슨 받은 거를 이제 쇼츠로 올린 적이 있는데 레슨 다녀온 후기가 궁금하시다는 분들도 계시고 워낙 유명하신 분이라서 어떨지 궁금해 하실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연습도 할 겸 어제 레슨 다녀온 썰을 한번 살짝 풀어볼까 합니다. 근데 요즘에 제가 진짜 고민이었던 게 뭐냐면 드라이버가 너무 안 맞는 거예요. 진짜 너무 안 맞아. 뭘 해도 안 맞아. 이렇게 해봐도 저렇게 해봐도 뭐 좋다는 거 다 해봐도 너무 안 맞는 거예요. 심지어 어떤 때는 드라이버 비거리가 아이언만큼 나오는 거예요. 칠 번 아이언만큼. 그래서 너무 충격을 받고 고민이 많던 찰나에 마침 또 레슨이 있어가지고 한번 다녀왔습니다. 근데 어제 불금이었고 비가 오고 퇴근 시간이었다 보니까 진짜 엄청 막히는 시간이었어요. 두 시간 정도 걸려서 갔는데 그 가는 동안 진짜 화도 한 번도 안 나고 짜증도 안 나고 진짜 막 설레이는 마음으로 갔단 말이에요.
I've waited for so long. This is the moment. 지나온 추억들에 사랑을 더해.
일단 도착을 하면은 이제 쌤께서 칠 번 아이언이랑 드라이버에 요렇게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요렇게 스티커. 요렇게 요렇게 스티커를 붙여주시거든요. 클럽에 스티커를 저렇게 붙여주시는데 저는 근데 레슨 다녀와도 저 스티커는 안 떼요. 그 이유는 뭐냐면 뭔가 되게 레슨 열심히 받는 사람 같고 막 골프 연습 열심히 하는 사람 같고 막 좀 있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안 떼요. <laughs> 안 떼고 다음 레슨 때에도 저 스티커를 그대로 붙여서 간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가볍게 몸을 풀라고 하세요. 공도 좀 몇 번 쳐보고 연습 스윙도 해보고 가볍게 편안한 마음으로 연습을 좀 해보라고 하시거든요. 그때 동안에 저의 긴장감도 풀지만 이제 선생님께서도 저의 현재 스윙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솔루션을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를 그 단시간에 파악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막 열심히 쳐요. Before 막 열심히 쳐. 어, 왜 이러는 거야?
어, 선생님. 어. 어, 어. 저는 이날 칠 번 아이언이랑 드라이버 위주로 배웠는데요. 그 종합적으로 제가 보완해야 할 점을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그게 어떤 거였냐면은 일단 문제점으로 말씀드려보면은 제가 그 백스윙이 올라가고 다운스윙 때 shallowing이 좀 과하게 되면서 이 궤도를 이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스윙이 올라갔던 궤도 그대로 다운스윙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조금 더 뒤로 이렇게 처지면서 내려오고, 그러다 보니까 타점도 안 맞아서 공이 안 맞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샷들이 나오는 거예요. 십 미터를 보낸다거나 말도 안 되는 생크가 난다거나 그런 샷들이 나와서 이런 것들을 보완하고자 선생님께서 솔루션을 주셨어요. 제가 배운 것들을 두 가지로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로는 백스윙이 올라갔던 그대로 다운스윙이 내려올 수 있게 그 궤적을 그대로 할 수 있게끔 연습하는 연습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왼쪽 어깨랑 왼쪽 골반을 조금 더 타겟 방향으로 열어주는 음, 연습을 했거든요. 다소 이제 제가 막혀 보였던 스윙이 시원하게 열리면서 방향성까지 좋은 스트레이트나 약간의 훅 구질로 보낼 수 있는, 그러니까 제가 계속 슬라이스가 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잡히는 연습들을 했었어요. 이거는 사실 지난번에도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던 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위주로 일단 연습을 했고요.
하나, 둘, 넷, 다섯, 셋, one, 핫, 하나,
그 다음 두 번째로는 하체를 좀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제가 하체 쓰임이 항상 궁금했고 그 누구보다도 중요성을 깨닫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해서 훈련을 해주셨는데, 골프가 상하체가 둘 다 쓰이는 운동이잖아요. 이 상체와 하체의 순서와 리듬 템포를 익혀서 지면을 밟으면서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임팩트 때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그런 연습 방법으로 훈련을 시켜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백스윙 올라가면서 왜 그거 많이 보셨죠? 공으로 팡 여기 내려치는 거. 그래서 오른쪽에서 이렇게 힘을 탁 내려치되 왼쪽으로 확 하체를 돌릴 수 있게 하는, 그러니까 제가 하체가 좀 다운스윙 때 밀리는 편이었거든요, 왼쪽으로. 근데 그렇지 않고 조금 더 이렇게 힘을 오른쪽에서 팡 주면서 왼쪽으로 확 틀게 하여서 비거리를 더 낼 수 있는 그런 훈련으로 했는데,
타다, one, one, two, 하, one, two, 하, one, 그렇지.
결론적으로 말씀드려보면은 어제 레슨의 결과는 칠 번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백 미터 전후로 비거리가 나왔고 방향성도 약간의 슬라이스가 있었는데, 레슨 받고 나서는 애프터는 이제 백삼십사 미터까지 찍었고 스트레이트, 어, 혹은 약간의 훅구질로 변경되었고요. 그리고 드라이버가 제가 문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시작이 한 백이십, 백삼십 정도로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최고 미터는 백구십칠 미터, 이백 미터를 너무 넘기고 싶었는데 이백 미터에서 딱 삼 미터 부족한 백구십칠 미터로 마무리를 했어요, 어제는. 그래도 마일은 한 팔십사 마일, 팔십오 마일까지 올라오긴 했거든요. 조금 아쉬웠던 점은 드라이버 면에서 조금 더 중앙, 어, 여기 sweet spot이라고 하잖아요. 여기를 맞았으면 그 부족했던 삼 미터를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백 미터를 넘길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제가 여기 쪽에 맞다 보니까 조금 부족했지만 그래도 그게 어디예요?
뷰티풀. 너무 잘했어.
아, 감사합니다. 와! 아, 아, 눈물인가 이거?
Good shot. 와.
와! 와!
Good shot.
와! 와! 더해?
어. Good shot.
와!
Good shot. 너무.
진짜 단 오십 분 만에 그 비거리랑 뭐 방향이나 모든 저의 스윙의 문제점이 해결됐단 말이에요. 진짜로 동그리 매직이라고 진짜 레슨 효과가 제대로 났었어요. 그리고 제가 현실적으로 한번 팁을 드려보자면 쌤 레슨 때는 약속 잡지 마세요. 왜냐하면 제 기준에서는 헬스를 다니면서도 막 땀을 엄청 흘려보진 않거든요. 근데 레슨이 들어가면은, 쌤 레슨 들어가면 진짜 십 분 만에 땀이 바닥으로 막 쏟아져요. 그래서 막 땀이 눈에 들어갈 정도로 온 힘을 다 쓰다 보니까, 그리고 온 에너지를 막 집중해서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다 보니까 막 땀이 막, 막 진짜 막 미친 듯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무조건 쉬어야 돼요. 무조건 쉬어야 돼요. 와, 연습 직후. 저는 약간 골프를 칠 때 레슨을 받으면서 연습을 하는 것을 좀 중요시 여기거든요. 그 이유는 제가 매일매일 스윙이 달라지기도 하고 고민도 많고 아직 완전한 그 방법을 모르다 보니까 좀 더 전문가의 손길을 거쳐서 어, 그리고 제가 연습을 할 때 좀 더 연습의 방법을 쉽게 알려주시기도 하고 연습의 지름길로 좀 안내해 주시는 것 같아서 레슨을 정기적으로 받으려고 노력하는데, 그만큼 또 제가 열심히 연습해서 제 걸로 어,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오늘도 열심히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 백이십팔 점 팔 미터가 나왔어요. 오! 백이십팔 점 일 미터. 한번 보시겠어요?
백팔십팔 점 육까지 찍었고요. 오, 백팔십이 미터. 드라이버 연습은 나가서 야외 타석에서 한 번 더, 뭐 한 시간 정도 더 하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백 미터 넘는 그날까지 지켜봐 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추석 연휴라서 다들 명절 잘 보내고 계실 것 같은데 푹 쉬시고 그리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체력 보강하시면서 풍성한 한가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일매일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요즘에 제 영상에 그런 댓글이 많이 달렸어요. 어, 같이 연습장을 한번 가고 싶다, 혹은 스크린을 치자, 라운딩을 가자, 뭐 이제 요청이 많으셨는데 사실은 저도 너무너무너무너무 같이 함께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부터 해야 될지 막 이런 고민들은 하는데 아무래도 조만간 빠른 시일 내에 뭐 연습장이든 스크린이든 한번 같이 해보는 기회를 마련해보려고 합니다. 야, 아무도 지원 안 하시는 건 아니겠지? <laughs> 그러면, 그러면 또 혼자라도 해볼게요. 음, 근데 많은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진짜 많은 분들이 골프를 함께 같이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안녕!